유럽 또는 인도, 전 세계에서 중국에서도 원전을 건설해 가지고 차세대 AI라든지 데이터 센터, 전기차라든지 로봇이라든지 전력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보이고요. 앞으로는 다 전기로 다 바뀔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고심하고 있는데요. 전력난 때문에 그런데요. 반도체 같은데 공장을 만들 때도 전력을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이거를 미국 같은 데에서는 이렇게 뭐 석탄, 석유, 가스 발전, 원자력 발전이 있는데요. 저처럼 풍력이나 태양력 발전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토바이 회전축이나 이런 데다가 이렇게 자동차 회전축에다가 이렇게 굵기가 틀린 구리선들을 많이 감아놓고 영구장에서 두께가 틀린 여러 겹, 수십 겹의 형태로 이렇게 집어넣거나 이렇게 입자나 가루에서 대중소, 홈을 좀 파서 표면적을 넓게 해서 영구장에서 위력을 강하게 할 수 있다. 저는 전기선의 구리선을 피복 없이 대중소로 두께를 틀리게 해서 넣어주면 왔다 갔다 하는 주파수가 된다. 이건 앞으로 전 세계에 쓰일 거예요. 그래서 테슬라는 앞뒤로, 에디슨은 직류로. 저는 이렇게 주파수, 전기선의 구리선을 두께를 틀리게 하면 왔다 갔다 해서 유선 안에서 주파수를 만들어 파워 있는 가동이 가능하다. 방산 장비에 다 들어갈 것 같은데요. 뭐 머스크의 위성통신에서는 서로 다른 파형의 이제 레이저파를 갖다 섞어서 이렇게 섞어서 묶어서 쏘면 인력작용으로 인해 상호간에 이것이 멀리 가고 송수신고리가 뚜렷하다. 레이저파만 되는 게 다른 모든 전파도 그러하다. AESA 레이더에서도 레이저 소재를 대중소로 해가지고 전력을 강하게 주는 약하게 줘서 약하게 줘서 레이더 소재를 갖다가 이렇게 정상 레이더로 갈 수 있다. 그래서 큰 것도 이렇게 약하게 주느냐 강하게 주느냐 그런 것도 전기도 약하게 주느냐 강하게 주느냐 이렇게 할 수 있고, 선풍기도 약하게 주고 강하게 따라 가동을 프로펠러 틀리게 만들거나 뭐 배터리를 이렇게 5개 10개로 분할해서 자동차 배터리 양 몇 개에서 갖다 쓰느냐에 따라서 강하게 약하게 하거나 파워 뱅크에서도 5개 되거나 on/off식으로 해서 몇 개에서 갖다 냐에 따라 약하게 강하게 해서 11.5, 30V, 60V, 110V, 220V 틀리게 만들어. 이거들 YTN의 어떤 업체가 하시던데 하시지 마세요. 네. 모든 전자회로 기판 이 기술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반도체 자체에도 전기양을 전기선의 굵기를 이제 대중소로 하든지 회로를 전기 통신의 방법을 이렇게 해서 두터운 놈, 중간 놈, 얇은 놈 이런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또는 두터운 놈, 얇은 놈. 그래서 강하게 구동할 때는 굵은 놈을 쓰고 얇은 놈을 쓰고, 케이블, 컴퓨터 케이블에도 그렇게 두터운 놈을 넣어서 고속도로를 만들자. 이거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현재 있는 PM 반도체나 박막 트랜지스터 이렇게 전극이 두 개인데 여러 개로 대중소로 만들어 놓은 동일한 원리로 만들 수도 있고, 조각 단위로 만들어 대짜리, 중짜리, 소짜리로 만들어서 이렇게 해서 on/off식으로 쓸 수도 있고, 여러 일꾼을 만들어서 이렇게 쓰는 기술인데 일꾼을 많이 만들어서 이렇게 여러 개를 하나로 만들어 놓을 수도 있다. 뭐 좀 이렇게 회로 뭐 전자기판이다 그러면 그것을 뭐 데스크탑, 노트북, 뭐 이렇게 스마트폰, 가전기기에 넣어가지고 대중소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여러 개로 만들어 갖고 하나 겉으로는 하나 좀 여러 개 있는 놈을 쓰자. on/off식으로 해가지고 동시에 가동 슈퍼컴퓨터를 만들 수 있다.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슈퍼컴퓨터처럼 만들 수 있다.
뭐 저장 뭐 회로기판 이렇게 뭐 마더보드다가 마더보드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보드를 합쳐가지고 하나로 기판을 만들고 그다음에 저장 구조로 만들어 그럼 여러 개가 하나가 있는 셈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좀 능력을 좀 강화시키다 하시면 이런 개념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다. 기판이 여러 개 있는 구조. 하나의 기판이라도 안에 이렇게 내용적으로 여러 개 있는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의 내용적으로 모든 반도체와 배터리에 이제 앞으로 이 기술이 들어가게 될 거예요. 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반도체 구동할 때도 이렇게 회로기판이 여러 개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남의 기술을 무단으로 쓰지 말자. 어쨌든 뭐 이렇게 모터 이렇게 모터 뭐 뭡니까? 오토바이 회전축에다 굵기가 되는 구리선들을 감아놓고 오토바이 엔진으로 자동차 엔진도 되고 원자력 뭐 화목난로도 돼요. 전기기관차 생각하세요. 그다음에 석탄, 석유, 가스 발전, 태양력이나 풍력을 이용해 각 전기를 생산해 회전축을 돌려도 돼요. 그래서 전기선의 구리선은 피복 없이 대중소다. 테슬라는 앞뒤로, 에디슨의 직류로, 전기선의 구리선은 피복 없이 대중소로 왔다 갔다 하는 주파수를 만들 수 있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이거를 이제 풍력 발전처럼 해도 풍력으로 되고 약간 기둥을 세워서 여기다 물레방아처럼 만들어서 돌리거나 물에다 띄워가지고 돌려가지고 할 수도 있고요. 물에다 바닷물 같은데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집안에 이렇게 태양광 패널이 있잖아요. 그럼 거기다 그걸 전기 이렇게 조명이 있으니까 전기 생산해서 이 회전축을 돌려도 돼. 그렇게 하시는 것도 있을 수 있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저는 차에다가 지붕에다가 차 같은데 옥상에다 이렇게 돌려갖고 그 전기로 이렇게 이걸 이렇게 전기 돌리는 YTN 어떤 업체가 이걸 하시는 것 같아요. 거기서는 기술을 설명 안 하셨는데 내가 태양광 패널에다가 그거를 뭐 이상한 걸 달아놓더래서 아, 저거 내 기술 같다라고 했는데 아니시면 괜찮고요. 네, 그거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전 세계가 앞으로 전력 생산에 대해서 고심을 하는데 제 기술을 쓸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두산 같은 데에서도 이렇게 두산이 웨스팅하우스, 제너럴 일렉트릭 또 어디서도 프랑스 원전에서도 모듈 방식으로 100개, 1000개로 만들어 갖고 대중소도 할 수 있다. 그래서 on-off식으로 해서 큰 탱크로 옮겨서 그래서 조금만 끓이거나 전기 발전하는 기술을 쓸 수 있는데 원자력, 그다음에 원자력으로도 돌려도 아까 전에 그 회전축을 돌려도 된다 그랬죠. 원자력, 석탄, 석유, 가스, 풍력으로 돌려, 태양광도 돌린다. 이거를 쓰지 말라. 석탄, 석유, 가스발을 모듈 방식으로 하면은 이제 그다음 우라늄 입자다. 입자를 가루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그럼 석탄도 그렇게 할 수도 있죠. 가루로 만들어 갖고 작은 단위로 보일러 탱크를 만들어 끓여 갖고는 석탄에다가 석유를 결합시키거나 우라늄 또는 플루토늄 방사능 문제가 없다면 플루토늄 가스 구조를 넣어준다.
물론 뭐 원자력 발전에도 이게 막대 방식으로 할 필요 뭐가 있어. 그냥 입자나 가루로 만들어 가지고 그래서 액상으로 만들어 가스로 만들어서 끓이면 더 좋지. 이거를 이제 석탄 석유하고도 결합할 수도 있다. 이거 쓰시면, 이런 발전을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화력이 좀 더 세죠. 그래서 모듈 방식으로 해서 큰 탱크로 옮겨서 전기 발전한다. 뭐 비행체 같은 데나 배 같은 데 방사능 용량 없으면 우라늄 또는 플루토늄 가루를 갖고 다니다가 액상으로 만들고 끓여가지고 그것을 가스로 만들어 사용하자. 석탄 휘발유나 이렇게 석유 같은 데도 뭐 산소를 조금 넣어주거나 판매할 때부터, 아니면 이게 갖고 다니면서 산소를 넣어줘서 믹스하는 기능을 갖고 온도를 높이는 기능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걸로 해서 우라늄 또는 플루토늄 우주 항해 시대를 이룰 수 있다. 그래서 초고속 비행체를 만들 수 있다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수소 산소와 결합하거나 기존의 석탄, 석유에도 넣을 수, 같이 공존하게 같이 쓸 수도 있어요. 연료를. 불화가스를 지금 현재 2대1이잖아요. 수소 2, 산소 1인데 이걸 비율을 높여서 산소를 좀 추가로 비율을 높이면 좀 더 높은 화력이 일어난다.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입니다. 이것도 제 기술입니다. 지금보다 현재 불화가스를 2대1인데 변형시킨 일체 구조라는 거죠. 섞어서 풀어대서 원하는 목적을 따라 섞어 쓰거나 이렇게 뭐 연료를 이렇게 연료에다가 산소를 주입하거나 수산소를 주입해서 믹스하는 온도를 조금 높여주는 기능을 발화하지 않을 정도로만 해갖고 이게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카브레타가 있다면 압축기를 좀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하면 좀 더 완전 연소가 매연이 안 생긴다. 이거 쓰시면 제 기술이에요. 주행거리가 늘어난다. 이렇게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공기 탱크 방식으로 해가지고 오토바이도 가능한데 공기를 여러 각도에서 빨아들이면 공기양이 많아진다. 그것을 공기 탱크 방식으로 컴프레서 방식으로 해가지고 카브레타에다 압축기 달아가지고 오토바이 넣으면 매연 저감 장치가 된다. 자동차도 되고 비행체 이런 데도 된다. 그럼 공기 탱크 여러 각도에서 빨아들이면 이렇게 송풍기 같은 데서 여러 각도에서 빨아들이면 공기양이 꽤 많이 들어오고요. 그래서 콤프레셔도 이 방식으로 하거나 송풍기도 이 방식으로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진공청소기는 반대로 한 군데 빨아들여 여러 각도 이렇게 내보면 그래서 압이 세진다. 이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진공청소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송풍기를 모터를 여러 개 달아가지고 이렇게 강하게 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집안에 있는 어떤 드라이기로 머리를 말린다 그랬죠. 이것도 모터를 여러 개 달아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모터가 아니라 여기다가 모터를 기존에 이렇게 송풍 방식으로 차가운 바람으로 하려 그러면 그냥 모터를 여러 개를 달아가지고 송풍을 해가지고 머리를 말리는 식으로 들어가거나 그 따뜻한 바람을 조금 열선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드라이기처럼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이 두 가지 방식이 가능한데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이렇게 세워놓고 이렇게 하시거나 위에서 하거나 뭐 이 방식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입니다. 머리를 빨리 만들 수 있어요.
머리가 뭐 엉망이 되지 않을 정도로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기존에 선풍기식 온풍기 있잖아요. 거기다가도 바람을 갖다 이렇게 내뿜어서 이렇게 머리를 말리는 용으로 하셔도 제 기술입니다. 기존에 드라이어를 약간 송풍을 좀 강화시켜 가지고 따뜻한 열선으로 크게 만들어서 이렇게 머리 말리는 용, 여성들 머리 만들 때 그거 쓸 수 있어요. 하시면 되겠습니다. 진공청소기를 압력을 이렇게 모터를 여러 개를 이용해서 화재 이렇게 유독가스 뺄 때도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호스를 이용해서 그거를 소방용이나 가정용으로 미니용으로 만드는 제 기술입니다. 또는 뭐 이렇게 양수기 있잖아요. 이렇게 홍수 날 때나 이럴 때 방 물 찼을 때 이렇게 해서 뺄 때 두 개, 세 개 이렇게 모듈로 만들어서 한꺼번에 이렇게 빼는 기술을 쓰셔도 제 기술이 되겠다. 이것도 대단히 이렇게 훌륭한 아이디어 같은데. 남의 기술을 무단으로 사용하지 말자.